항상 그 뭐랄까요, 어떤 도전이 된 어떤 상황, 그리고 이렇게 저를 드러내는 상황들이 되면 저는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어, 나, 나답다 아니면 이게 그러니까 저를 계속 부정하는 어떤 습관이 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참 고민을 하고 한참 불안하다가 돌아 돌아서 내리는 결론은 아, 여기 내가 난, 이게 난데 어떡해 막 이런 어떤 음. 결론을 항상 이제 도달하면서 어, 얘기가 끝나고는 하는데요. 그런 생각이 드는 어떤 노래입니다. 그래서 그래서 사랑은 하니까 그랬고요. 이제 공연이 거의 다 끝났네요. 그래서.